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구름대는 점차 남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밤사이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집중되겠고요. 내일 오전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이후 제주도는 내일 종일 비가 이어지겠고 강원 영동은 내일 오후부터 밤까지 비가 예상됩니다. 앞으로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에 많게는 80mm 이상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전남과 경남은 내일 새벽 시간당 최대 30mm 이상으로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내일 제주도는 최대 80mm 이상, 강원 영동은 최대 40mm 이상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 31도, 대전 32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속초와 강릉 28도로 비교적 기온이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의 낮 기온 32도, 대구 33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내일 남해상에 비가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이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도는 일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 전국적으로 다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